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리자튜브의 리, 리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를 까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먼저 겉에 비닐이 있거든요. 이걸 먼저 뜯어야 돼요. 팍! 딱! 뜯어졌어요. 뭐 흠집이 좀 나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박스니까 괜찮아요. 뒤쪽에 보시면 어떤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려주네요. 자, 그럼 개봉박두! 오, 무슨 책자가 들어있는데요? 음, 아, 무슨 카드가 있, 들어있는지 설명을 해주네요. 네. 됐고, 진짜 엽니다. 따라다라다. 뭐 박스 포장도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돼 있네요. 먼저 이거는 이게 카드 게임 룰, 아, 카드 게임 규칙을 설명해 주는 것이네요. 그 다음은 에너지 카드. 어, 안 뜯어져요. 이럴 땐 가위! 한국판보다 미국판이 이게 살짝 어두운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있고 에너지 일러스트도 살짝살짝씩 다르네요. 에너지, 에너지 카드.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음, 칸막이 같아요. 박스에 칸을 집어넣는 거. 앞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황금칠이 되어 있는 아르세우스고, 뒷면도 뭐 깔끔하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다음은 슬리브! 아, 저 진짜 이거 슬리브 디자인이 엄청 예뻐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저 난생 첫 슬리브예요, 이게. 자, 보시면 이게 육십 매였나 육십오 매였나? 어쨌든 짜라란. 뒷면은, 뒷면은 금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여기로 카드를 집어넣는 거죠. 또 나쁘지 않고, 다음은 브이스타 마커!
이 브이스타 마커는 무슨 재질로 돼 있냐 하면은 약간 코팅한 플라스틱 느낌인데 자석은 아닌 것 같네요. 나름대로 멋있죠? 다음은 이거 특수상태 표시. 근데 이게 보기에는 종이떼기 같지만 소리 들어보실래요? 딱딱한 플라스틱이에요, 이게. 음, 여기 옆도 보시면 약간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제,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다음은 데미지 카운터일걸요, 이게 아마? 주사위가 들어있는데 짜자잔, 데미지를 표시하는 것. 이거는 일반 주사위인데 안에 무슨 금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멋있는 것 같고. 자, 다 끝났고요. 이제 카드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이거 얼른 까볼게요. 대망의 첫 번째 카드팩. 아, 와, 뜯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그럼 가위로 잘라줘야죠. 아, 가위로 자르다가 이거 카드 자르면 큰일인데 이거. 자, 됐고요. 자, 얘가 그 오또꾼? 얘는 모르겠고, 얘는 코코파스, 얘는 모르겠고요. 얘 모르겠고요. 어! 샤미드 씨에이치알! 그리고 보스의 명령? 물에너지. 얘가 모르겠고요. 트로피우스인가 얘가? 어? 아, 끝이네요. 오, 그래도 첫 팩부터 샤미드 씨에이치알이 나왔어요. 지저분해 보이죠? 깔끔하게 뿅! 자, 정리됐어요. 방금 나온 이 샤미드 씨에이치알은 역시 슬리브에 꽂아줘야죠. 아, 슬리브야 왜 안 열리니? 아, 이 씨에이치알도 제 첫 씨에이치알이에요.
쏙쏙 살짝 안 들어가네요. 원래 이런가? 어쨌든 꽂으면 이렇게 됩니다. 좋고요. 다음 팩 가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리자몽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모르는 애? 음, 얘가 꼬링크? 얘가 누구? 아, 파오리? 얘 아라리? 제퍼기? 팽도리 미러카드? 어! 아르세우스 V! 제가 좋아하는 카드가 나왔군요. 역시 아르세우스도 슬리브에 꽂아줄게요. Sleeve on! 아르세우스 V. 마저 뜯, 맞아볼게요. 악에너지? 얘가 포분이라. 얘가 모르겠고, 이게 카페 마스터? 이거 없고요. 다음은 레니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엘풍. 가장 좋아한다고 말해.
네.
가장 좋아하는 카드시죠, 레니님?
네.
자, 엘풍을, 만약 엘풍이 나온다면 레니님한테 드리겠습니다. 퐁. 가재군. 얘가, 골, 얘 이름 모르겠고요. 알았었는데. 얘 모르겠고, 몰라요. 아, 모르겠고요. 모르겠어요. 얘 모르겠고요. 풀에너지. 이거 팽태자? 얘 초연물? 모르겠어요. 그리고 꽝. 자, 다음 카드팩은 쉐이미가 그려져 있네요. 아, 카드를 자르면 안 될 텐데요. 다행히 안 잘렸습니다, 카드는. 손바닥? <laughs> 딱정 뭐였는데? 삐삐? 체리보였나? 얘가 타격귀? 팽태자 미러카드? 얘 모르겠고요. 격투에너지? 얘가 모르겠고요. 더블에너지? 그리고 수풀부기입니다. 이번에도 꽝이고요. 다음!
이번엔 아르세우스가 일러스트로 그려졌네요. 나오면 좋겠는데. 타격귀, 가재군, 골비람, 흘러내리면 안돼. 치롱이었나? 불꽃송이? 어? 연, 이, 이, 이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씨에이치알인가요? 대박! 와! 그래서 가격은 제가 그 설명란에 올리겠어요. 와, 대박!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씨에이치알이라니 이거 말이 되나요? 와, 대박! 짜란, 멋있죠? 마저 꽉 해보겠습니다. 파이어, 불에너지, 하이퍼볼, 트로피우스, 이게 모르겠고요. 끝입니다. 다음은 또 레니님이 좋아하는 엘풍! 여기서 엘풍이 나오면 레니님한테 기부한다고 말씀드렸죠? 아, 너무 지저분하다. 도롱충이 모르겠고, 아쿠, 어, 별가사리, 리오르, 얘가 모르겠고, 꼬링크, 버섯모, 어? 유튜브에서도 나왔었는데 브이스타 카드 그렇고요. <laughs> 그리고 없습니다. 꽝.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리자몽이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는 팩인데요. 제발 리자몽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쫑! 얘 모르는 애? 아닌가? 그 찌르고, 아 찌르고 찌르고 얘 손바닥, 딱정곤, 삐삐, 체리버, 딱정곤 미러카드, 얘 이름이 아 라프라스 하고, 이거 눈 에너지, 아 얘 뭐였지? 이 메가마 부신? 아 몰라요. 아 마그마 분신? 아 뭐야 모르겠고, 가재 장군. 다음 팩은 마지막 라스트 엘풍입니다. 그냥 라스트 갑니다.
얘 모르는 애. 골비람, 캐스퐁, 얘 모르겠고, 아, 불꽃송이, 불꽃송이, 오또꾼, 비보니 미로카드, 누구냐 너? 음, 도롱충이 진화한 애 같죠? 전기 타입 에너지, 한바이트, 모르겠고, 더블 에너지. 자, 이렇게 끝난 것 같죠? 자, 오늘, 오늘의 수익. 딴따단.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다음 시간에 봐요. 그럼, 안녕!